보시면은 제가 안 좋은 버릇이 있는데 물약이 하나도 없죠? 이거는 나뿐만 아니라 조금 위험하면은 아! 으아! 내 피 딴다! 으아! 2번! 2번! 물약 3개 빨아버리기! 이러는 사람 진짜 있거든요? 진짜 있어요. 그게 바로 접니다. 아, 이게 물약을 3개 빨 필요가 절대 없는데, 아, 이게 좀 위험하면은 물약을 계속 누르게 되더라고. 아, 짜증나 죽겠어. 아, 내 물약 하나도 없죠? 인생 망했어요. 아, 짜증나. 우선 상대는, 상대 물약 우선 11 없고, 블리츠 물약, 아, 이 새끼 물약 하나밖에 안 쓰는 중이네. 이러면은 <laughs> 물약에서 망했죠. 인베 때문에. 이렇게 되면은 조금 위험하긴 해요. 이렇게 루시안이 11을 상대로 괜찮긴 한데, 이게 블리츠가 쓰레쉬 상대로 은근히 좋거든요. 은근히가 아니라 솔직히 좋아요. 이게 쓰레쉬 블리츠 뜨면은 쓰레쉬가 이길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서로의 실력이 똑같다면 블리츠가 유리합니다. 근데 쓰레쉬는 쓰레쉬 나름대로 게임에 서로 캐릭터 자체가 좀 다르기 때문에 쓰레쉬 나름대로 할 수 있는 순간이 있고, 아, 이걸 왜 끌리냐고 멍충아. 끌리지 말란 말이야. 우선 라인전은 천천히 하도록 할게요. 지금 앨리스가 3레벨이라서 bottom으로 오고 있거든요. 이거는 블리츠부터 노려주는 게 좋아요. 우선 블리츠를 먼저 E를 써야 되는데, 잠깐만요. 아마 E 쓰고, 얘 아마 노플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고치부터 고치, 고치, 고치. 아, 고치 그걸 못 맞춘다고? 와, 고수. 이건 블리츠가 잘했죠. 이게 고치는 조금 맞추기 쉬운 거라서 고치 먼저 맞춰줄 줄 알았는데, 한 번 더 가나요? 한 번 더 가나? 잠깐만요. 우선 E를 쓰고, 이게 뭐야? 헬퍼야? 도대체 어떻게 피하는 거야? 우선 저 그래 빨리 쓰도록 할게요. 아, 이게 헬퍼야? 이걸 어떻게 피했냐? 아, 제발. 게임 망했어요. 이거 잡을만한데? 잡을만하거든요, 이거는? 이걸 왜 못 잡아? 야, 이걸 왜? 이거 답이 없네. 잠깐만, 죽는 거 아니야? 이거는 좀 천천히 해야겠네요. 이번 판은 우선 제가 좀 불리하니까 강의 방송보다는 조금 더 스코어를 맞춘 다음에 집중하도록 할게요. 스코어를 맞춰야 될 것 같아요. 이번 판 만약에 브라움 했으면은 무조건 이겼죠. 왜냐면은 블리츠 상대로 브라움이 엄청 좋기 때문에. 근데 제가 이기려고 하는 픽보다는 진짜 보여드리려고 했던 거라서 좀 천천히 하도록 할게요. 조금 제가 말수가 조금 줄어도 이해해주세요. 우선 스코어를 맞추고 싶기 때문에.
그래도 아예 말을 안 할 건 아니고 당연히. 브라움이었으면은 네, 인베에서도 브라움이었으면 이겼죠. 이렇게 <laughs> 정치가 맞는 말이긴 한데 이렇게 정치가 시작됐죠. 어차피 다 픽하는 상태인데 제가 블리츠 나온 다음에 브라움을 픽한 것도 아니고 제가 먼저 선pick했는데 루시안이 집에 가고 있네요. Top도 죽었고. 이렇게 게임이 터지는 게임은 우선 제가 로밍으로 한번 풀도록 할게요. 이렇게 된 게임은 솔직히 bottom에서 풀 방법이 없기 때문에 이거는 무조건 잡을 것 같거든요. 잡았네요, 이건. 여기서 블리츠까지. 아, 제발! 보라고! 얘 노플이라고! 제발 보아주세요. 무조건 잡을 수 있어. 무조건 잡을 수 있어. 얘 이속 느려지거든요. 하향돼가지고. 무조건 잡을 수 있어요. 고치, 고치, 고치! 나이스. 이렇게 서포터가 캐리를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쓰레쉬는 이렇게 하는 거죠. 좋아요. 집에 가서. 이게 로밍으로 한번 풀어줬고, 로밍으로 한 번 더 풀면 되는데, 우선 신발을 무조건 사도록 할게요. 신발 사서, 보통은 신속의 장화를 사긴 하는데, 이 판은 로밍으로 끝을 보기 위해서 기동성을 가도록 할게요. 원래 보통은 신속의 장화를 무조건 갑니다. 상대가 근데 슬로우 거는 게 그렇게 많지도 않고, 이번에는 아마 바루스가 갱당할 가능성이 굉장히 많고, 우선 bottom은 솔직히 루시안 혼자 파밍할 수 있어요. 한번 미드를 한 번 더 찔러주도록 하는데, 앨리스가 와야 되거든요. 헤카림이 여기 있고, 마나 없어도 오는 게 좋은데, 우선 핑와 있기 때문에 핑와 좀 지우고, 블리츠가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좀 이제 사려줍니다. 6렙이긴 한데 미드가 이제 좀 사려야 돼요. 근데 저는 바루스가 분명히 1분 안으로 죽을 것 같아요. 바루스가 제 생각에는 1분 안으로 블리츠가 미드 찔러주면서 죽을 것 같긴 한데, 싸우나요? 아, 이건, 죽나요?
적이 학살 중입니다.
죽었죠? 바루스가 1분 안으로 죽을 것 같긴 한데, 블리츠 여기, 블리츠 여기. 루시안 템을 한번 보고 11호 템을 한번 보면 우선 11호 템이 훨씬 좋죠. 그레이 빠졌나요? 그레이 소리가 방금 안 들렸는데 그레이 빠졌나? 이게 11회 상대로는 쓰레쉬로 끌기가 좀 힘들어서 갱 왔을 때 먼저 E를 써주고 그런 식으로 하면 되는데, 쓰레쉬 같은 경우가 쓰레쉬로 조금, 뭔 소리야. 11월 같은 경우가 쓰레쉬로 조금 하기가 힘들죠. 지금 이쪽에서 싸움이 나는데 이런 거 빨리 가줍니다. 빨리 가주고 이런 거 잡아주고 핑을 계속 찍어주는데 이거는 Q 맞출 수 있나요? 네. 평타인데? 평타인데 나이스. 이렇게 라이즈의 멘탈을 깨주도록 할게요. 저는 라이즈를 계속 로밍을 가도록 할게요. 이렇게 계속 틈만 나면. 이건 앨리스랑 지금 아니야. 지금 아니야. 지금 아니야. 지금 아니야. 지금 어차피 바루스는 지금 해도 집 가야 되거든요. 지금 주는 것보다 좀 나중에 천천히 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우선 지금 준다고 핑을 찍으니까 이거 라인 밀고 전 랜턴 주고 가도록 할게요. 라인 다 밀고 오는 게 좋은데 까비. 이거는 앨리스를 데리고 bottom을 한번 가주는 게 좋긴 해요. 근데 앨리스가 좀 피가 없긴 하거든요. 여기에 와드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는데 아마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많고, 그래도 한번 찔러주도록 할게요. 찔러고 블리츠를 끌고, 블리츠가 아직 노플이거든요. 블리츠부터 잡아주면은 쉽게 잡을 수 있는데, 아, 힐까지 빠졌네. 이러면 빠져야 돼요. 이러면은 빠지면 이득인데 제 랜턴을 안 타주고 저는 플래시를 써야 될 것 같긴 한데 천천히 다음 Q를 피하면 돼요. 아니, 빼야 되거든요. 지금 저희가 왜 쳐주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안 죽을 수 있어요. 안 죽을 수 있고 바루스가 궁극기가 안 돼요. 바루스 궁극기 안 되고 바루스 올 때쯤에 한번 끌어주는데 오케이, 안 돼요. 아마 용갈 가능성이 조금 있긴 한데 바루스가 조심해야 돼. 바루스 밑에 핑을 찍어줍니다. bottom 라인이 좀 안 좋고 집에 가서 루비 수정에 핑어 하나에 물약 2개까지 사주고 로밍 갈 곳이 있나 없나 확인해주고 우선 top은 이건 죽을 것 같네요. 이건 스웨인은 뚜벅이기 때문에 라이즈가 top까지 갔으면 죽어야 되고 지금 bottom 라인이 안 좋기 때문에 근데 이 라인은 루시안 혼자서 그냥 뭐 아무것도 어차피 할 수가 없는 라인이거든요. 그럴 때는 우선 로밍을 많이 갑니다. 이렇게 좀 망한 판은 로밍을 좀 많이 가는 게 좋아요. 이거 먹어주고 천천히 여기까지 들어갑니다. 여기까지 들어가고 여기 핑와를 깔아주고 여기서 대기합니다. 요울로 올 가능성이 많거든요. 요울로? 와드 좀 해주세요. 와드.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요울로 올 가능성이 조금 있어요. 조금 있는데 아마 뒤로 돌아올 가능성이 더 많거든요. 아하! 성견지명 지렸고요. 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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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세요. 제가 킬 먹은 게 조금 아쉽게 하자. 그래 피해주고, 그래 피했지만 바루스가 대신 맞았죠. 좀. 바루스도 저랑 똑같은 생각을 했어야 되는데, 바루스는 무빙이 없었고, 저는 무빙이 있었기 때문에, 이게 결과적으로 왜! 쓰레쉬 새끼야! 왜 안 맞아주냐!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많은데, 솔직히 제가 끌렸어도 똑같이 죽습니다. 오히려 제가 더 일찍 죽으면 일찍 죽지. 제가 레벨이 낮기 때문에.
bottom에 가는데 이거를 왜 또 당해주죠? 블리츠가 미드에 있는 걸 확인하고 블리츠가 bottom에 가는 걸 당연히 알고 있었을 텐데 이걸 왜 주어졌는지 모르겠지만 이거는 앨리스랑 같이 잡으면 되거든요. 우선 랜턴을 지금 줍니다. 랜턴 지금 주고 빨리 타, 빨리 타. 제발 제발. 아, 그래, 이거 잡으면 된다. 궁극기 끄고 E 써주고 천천히 잡으면 돼. 이건 무조건 잡았죠. 뻥 대신 닭이라고. 예, 그냥 닭이라도 잡아주도록 합니다. 이건 라인을 그냥 놔둬주는 게 좋아요. 이건 라인을 무조건 치면 안 돼요. 치지마, 치지마, 치지마. 치지 않으면 루시안이 와서 파밍할 수 있는 구도가 만들어지고 저는 집에 가서 시야석을 사고 로밍을 가면 됩니다. 예, 좋아요. 시야석 사고 렌즈 바꿔주고 핑와 사고 미드로 뜁니다. 미드로 뛰는데 미드에서 솔킬 나면 안 돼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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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좋아요. 여기서 top은 솔직히 가격 뭐야, 루시안이 계속 제발 저한테 와달라고 하는데 제가 가는 이유는 혼자서 파밍할 수 있기 때문에 가는 거고, 이건 저를 찾는 거는 너랑 있어봤자 킬을 못 딴다는 거죠. 너랑 있어봤자 킬을 딸 수가 없기 때문에 안 가는 거야. 루시안 이 멍청아. 어? 알았어, 이제 갈게. 이제 라인이 좀 안 좋기 때문에 이제 갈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진짜 이게 저 없을 때 안 죽는 원딜들이 진짜 잘하는 거예요. 알았어, 갈게, 갈게, 갈게. 갈게, 갈게, 갈게. 여기다 핑화하고 여기다 와드하고 핑화를 지워주면서 이거를 지우려고 오는 거를 끌 건데 일로 안 오네요. 그러면 헤카림이 미드에 있고 와주세요. 이거 끌어주고 랜턴하고 E를 쓰면은 이건 천천히 해도 무조건 잡죠. 이건 익나까지 잡고 무조건 잡았고, 이거는 이것까지 들어가는 좀 오버하고 여기 헤카림 쪽을 봐주는 게 좋은데 바루스가 살 수 있나요? 바루스 스펠이 힐이 있네요. 힐이 있으면 무조건 살았고 이건 핑을 찍습니다. 핑 찍고 근데 라이즈가 먼저 오거든요. 좀 천천히 천천히 고치부터 하고, 잠깐 우리 팀 루시안 어딨어? 루시안 이 새끼야! 그 루시안 이 새끼야, 이거 솔킬 땄으니까 봐준다. 솔킬 땄으니까 봐주는 거야. 솔킬 안 땄으면 안 봐줬어. 이건 버려야 돼, 버려야 돼. 버리면 돼, 버려야 돼. 루시안 있다고 생각해서 싸우려고 했는데 루시안이 없었기 때문에 이건 안 들어가는 게 맞았죠. 아씨, 머리 가려워. 이제 집에 가서 이거 업그레이드해주고 루비 수정 하나 가고 또 로밍을 갈 거예요. 또 로밍을 갈 건데 bottom 라인은 솔직히 조금 안 좋긴 한데 이게 솔직히 제가 로밍을 안 가고 싶어도 로밍 각이 미드는 계속 나오고 미드 계속 저 안 가면은 솔직히 하루 종일 죽을 것 같고 top 같은 경우는 이렇게 계속 다이브 하는데 제가 안 가줄 수가 없는데 제가 갈 때까지 좀만 기다리면은 될 것 같은데 기다려주지 않네요. 우선 이거는 앨리스랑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앨리스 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얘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보고 우선 끌어주고 랜턴하고 궁극기 쓰고 점프 쓸 때쯤 E를 피하긴 했는데 이건 무조건 잡았죠. 이렇게 제가 로밍을 안 가면은 이득을 볼 수가 없어요. 지금 루시안이 제가 저 없다고 계속 저를 찾는데 솔직히 이거는 제가 이득을 보고 있기 때문에 루시안이 뭐라고 말하면 안 돼요. 솔직히 루시안이 힘들어도 제가 어디 가서 이득을 안 보면 상관없는데 이득을 보고 있기 때문에. 알았어, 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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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 아, 진짜 애기야, 애기. 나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는 애기구만. 알았어, 갈게, 갈게. 기다려. 쓰레쉬는 공룬보다 공속룬 끼는 게 데미지가 더, 아니요, 저는 공룬을 끼는데 이거는 부캐이기 때문에 룬이 없어서 공속룬이랑 공격력 룬을 같이 낀 거예요. 아, 아파. 쓰레쉬는 공속룬이 필요가 없죠. 이건 룬이 없어서 그냥 공속룬을 끼고 있는 거예요. 우선 슬슬 bottom의 시야가 너무 없기 때문에 천천히 시야를 먹어주도록 할게요. 여기다 우선 와드 정도 해놓고 조금 사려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스펠이 없어서 블리츠 상대로는 제가 늘 말했지만 갱도 상대가 더 무섭고 갱 압박도 상대가 더 무섭고 2대2도 솔직히 상대가 어떻게 보면 더 무서워요. 여기 핑와는 지금 못 지워줄 것 같고 앨리스가 뒤에 왔기 때문에 저는 블리츠를 노려주도록 할게요. 블리츠는 지금 이속이 빠르기 때문에 잠깐만요. 지금 앨리스가 올라가면 저도 같이 올라가 줍니다. 같이 올라가 주는데 우선 핑을 찍고 올라가도록 할게요. 라이즈를 잡을 각이 조금 나오긴 하는데 이쪽에 와드가 있으면 잡기가 좀 힘들고 한번 찔러보도록 할게요. 우선 랜턴을 주고 이건 잡겠네요. 이건 잡았고 이렇게 계속 저는 이득을 보고 있죠. 계속 잡아야 돼요. 빨리 잡아야 돼요. 빨리 잡고 이거는 천천히 얘한테 익나를 걸어주고 그랩을 이상한 데로 던져주고 어차피 잡았기 때문에 그냥 일부러 안 맞춘 거예요. 절대 못 맞춘 거 아니죠. 응, 아니에요. 용 먹어주면 됩니다. 용 먹고 천천히. 좋아요. 바다용이기 때문에 예전 바다용만큼 좋진 않지만 제가 11일을 헬퍼로 천천히 11일을 끌어준다면 하하하하! 절대 안 죽을 거 알고 있었어요. <laughs> 절대 안 죽을 거 알고 있었어요. 11호가 플래시 쓰길래 약간 놀라긴 했지만 절대 안 죽을 거 알고 있었습니다. <laughs> 깜짝이야. 아, 이게 나도 모르게 비명이 나오네. 이게 생각지도 않은 비명이 깜짝 놀라면 나오는구나. 그럼 물 한 잔 먹도록 할게요. 쓰레쉬 랜턴보다 선거 선마하는 게 좋나요? 그러니까 쓰레쉬는 어떤 순간이든 이렇게 알고 계시면 돼요. 그러니까 라인전에서 E가 더 좋고 라인전이 끝나면 Q가 더 좋은데 보통 6렙 이후에 로밍을 많이 가기 때문에 E를 3개 찍고 Q 선발을 하고 그 다음에 W 선발하던지 E 선발을 하시면 됩니다. 금난초님 5개 팬가입 감사합니다. 아, 진짜.
이거는 저희가 역으로 죽일 수 있거든요. 아, 왜? 빼야 돼요. 이제는 빼야 되는데, 이게 처음부터 딜을 했으면은 잡았는데, 저라면 차라리 11을 때렸어요. 저라면 11을 차라리 때렸어요. 근데 이거는 바루스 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라이즈를 끌어주고 E를 써주고 천천히 때려주면서 랜턴을 해주고 혼자 이기겠죠. 혼자 이기고 랜턴을 같이 타면서 블리츠까지 노려주는 핑을 찍으면서 여기다 와드를 받고 계속 핑을 찍으면서 계속 이속을 빨라지게 하면서 이건 이속 느려질 때까지 한번 끝까지 나의 그 저력을 보여주면서 일부러 낚시하는 척 하면서 일부러 이상한 척 하면서 일부러 타워 맞아주면서 뺄게요. 너무 변태짓을 하면 안 되기 때문에 솔직히 조금 변태짓을 하려고 했거든요. 약간 이상한 짓 하면서 딱 타워의 플래시 그랩으로 염병을 하려고 했는데, 잠깐만요. 이거 헤카림 잡을 각이 조금 나오거든요. 조금? 조금 나오는데 되나? 되나? 아, 잠깐만요. 이거는 그랩을 플래시 2롤 하고 그랩을 이상한 데 던져주고 고치를 믿고, 응? 헤카림이 이속이 빠르기 때문에 못 맞춘 거지 절대 제가 못해서 못 맞춘 거 아닙니다. 앙. 아, 좋아요. 쓰레쉬는 타곤산을 먹기가 참 힘들기 때문에 이렇게 먹으라고 해주는 애들은 참 좋아요. 쓰레쉬는 타원산 먹기가 진짜 힘들어요. 진짜로. 진짜 힘듭니다. 이건 정말 힘들어요. 이건 장난이 아니라 이거는 정말 힘들어요. 진짜로. 렌즈 바꿔주고 두 번째 템으로 솔라리 가도록 할게요. 솔라리 가는데 이게 쿨감 있는 애들은 이런 식으로 가주는 게 좋습니다. 쿨감 있는 애들은 점화석이랑 이거 망토. 이게 나오면 이렇게 가는 거고, 이게 안 나오면은 그냥 루비 수정에 망토 가면 됩니다. 추천 안 누르신 분들 추천 한 번씩만 해주시면 정말 감사할게요. Mid, mid, mid 물리나? 오케이, 안 물렸어요. 미드 바루스 궁으로 살았고, 루시안은 이제 솔직히 루시안은 버릴 때가 됐어요. 강하게 키우기 때문에. 바루스 죽긴 했지만 미드가 타워가 개피네. 이건 줘야겠네요. 주는 척 하면서 못 막아.
파괴되었습니다.
못 막아, 못 막아. 루시안 보여주나요? 보통 루시안 11은 1대1 뜨면은 질 수가 없거든요. 근데 이렇게 못 잡게 되면 역관광을 당할 수 있죠. 우선 빼라는 핑을 칠게요. 우선 못 잡으면은 죽을 수가 있어서 못 잡으면 안 돼요. 이거는 둘이서 절대 못 잡고, 아, 이거는 결과적으로 루시안을 무리한 게 된 거고, 이거는 잡을 수 있나요? 우선 E를 써주고, 잠깐만요. 이거는 제가 그랩을 예상해서, 아, 여긴가요? 여기 아니야. 이건 이겨, 이겨, 이거. 이거는 익나 걸어주고, 못 잡나요? 이거 아니죠? 이거 아니죠? 이거 아니죠? 이거 뭐하죠? 이거는 상대 나르 변신하는 타이밍인데 이걸 가네.
그러니까 점프 썼는데 <laughs> 무빙을 생각해서 했는데 제가 좀 약간 많이 생각하는 경향이 조금 없지 않아 있는데, 또 잘 될 때는, 그러니까 제가 끌면은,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많이 생각했기 때문에 끌면은 멋있어 보이지만 못 끌면 못해 보이는 그런 안 좋은 현상이 있죠. 지금 저는 엄청 잘하고 있는데 우리 스웨인! 아, 정말 잘하네요. 하하하. 소란사 이름 돌돔 0kill 7death 1어시. 아주 잘합니다. 에프람이 top 가도 저거보단 잘하겠다. 071? 좋아요. 아주 좋아요. 저런 분들을 캐리해 드려야죠. 저런 분들을 캐리해서 제가 다이아에서 저런 분들이 캐리를 받기 때문에 저런 분들도 다이아에 서식하고 있는 거예요. 다이아 찍었다가 은근히 팀운 때문에 안 내려가시는 분들이 가끔 있거든요. 예, 저런 분들이 좀 그렇죠. 저희 팀이 루시안이 조금 솔직히 KDA가 안 좋긴 하지만 루시안은 솔직히 못하고 있지는 않고요. 레벨도 높기 때문에 루시안은 못하고 있지는 않은데 스웨인님이 조금 많이 못하고 있죠. 조금. 요게 아마 오고 있는 것 같아요. 한번 핑을 찍고 그랩을 끌어주고 랜턴을 던져주고 E를 끌어주면은 이거는 궁극기 그냥 빨리 사용합니다. 빨리 사용하고 이거는 다이브하는 척을 해주면서 바루스 올 때까지 기다립니다. 다이브하고, 아, 이거는 빼면 돼요. 텔을 뺐어요. 텔 빼고 텔이 오면은 천천히 천천히 저는 죽긴 했지만 저 죽고 우리 팀이 제발 죽여주길 원하면서 저는 기도만 합니다. 응원합니다. 우리 팀 화이팅! 제발 이겨라! 응원딜 응원딜 응원딜! 아! 응원딜 제발 이겨라! 아, 화이팅! 우리 팀 화이팅! 우리 팀 화이팅! 우리 졌다. 이건 졌어, 졌어, 졌어. 나르 궁이 너무 잘 들어갔기 때문에 이건 졌습니다. 아, 졌어, 졌어, 졌어.
더블 킬.
나르가 궁이 너무 잘 들어갔고 스웨인이 너무 한없이 약하기 때문에 이건 제가 응원을 했지만 이길 수가 없네요. 뭐 따이지도 않죠. 뭐 스웨인 그냥 스웨인? 보여주나요? 스웨인
마무리.
내가 믿은 내가 나쁜 놈이다. 다시는 믿지 않을게. 체력룬 낍니다. 본캐 룬에는 체력룬에, 그러니까 쓰레쉬 룬을 어떻게 끼냐면 우선 방송국에 나와 있는데 빨강의 공격력, 노랑의 체력, 왕룬의 방어룬, 그리고 파랑의 마저룬 이렇게 듭니다. 좀 많이 불리하긴 한데 이게 블리츠 상대로 또 쓰레쉬가 안 좋은 게 뭐냐면 맵 장악할 때 제가 훨씬 불리합니다. 왜냐면 저는 블리츠를 끌어도 못 잡지만 블리츠는 저를 끌면은 제가 순삭당하기 때문에. 우선 루시안이랑 앨리스가 있기 때문에 이건 잡을 가능성이 좀 있거든요. 피가 적기도 하고 이거는 랜턴 주고 처음에 이 점프 끊어주고 그냥 성고는 쓰지 않습니다. 성고 쓰지 않고 바람을 먹어주도록 하는데 상대가 바론을 칠 가능성도 조금 있는데 맵에 보이면은 바론을 안 치고 라이즈도 top에 있기 때문에 바론을 치진 않겠네요. 이거는 그냥 바로 먹어주면 되는데 블리츠가 아마 저를 끌 수도 있고 이게 끌리면은 이거는 천천히 제가 가줍니다. 가고 천천히 루시안을 랜턴 해주고 천천히 천천히 하면 돼요. 천천히 천천히 때려주면서 헤카림한테, 아, 헤카림 잠깐만 천천히 해야 되거든요. 지금 상대가 너무 세요. 원래 이렇게 될 게임이 아닌데 잠깐만요. 이거 루시안 앞대시 우선 라이즈 끌어주고 고치 고치 연계해주고 E 써주고 평타 쳐주고 나이스. 한타 엄청 잘했죠? 여기서 바람의 용까지 먹어주면은 아주 일석이조 3조. 햇님아이 돌아간다. 나이스. 이번에 그래도 좀 이득을 많이 본 편이고 집에 가서 솔라리를 사도록 할게요. 새로 오신 분들 추천 질차 한 번씩 해주시면 정말 감사할게요. 추천 질차 한 번씩 해주세요. 여기서 다음 템으로 보통은 얼어붙은 심장을 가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상대 조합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좀 방어템을 가긴 가야겠네요. 상대 조합이 제가 방어템을 아예 안 갈 수는 없는 조합이라서 얼어붙은 심장을 가도록 할게요. 네. 아, 제가 바다라고 안 그랬나요? 바람이라 그랬나요? 네, 바다예요, 바다. 제가 바람이라고 했으면 말실수고 바다예요, 바다. 와이타님 한 개 팬클럽까지 감사합니다. 여기에 뭔가 와드 같은 게 있었는데 제가 바론의 와드가 좀 중요하기 때문에 바론의 와드하고 다시 지우도록 할게요. 아, 로엘님 또 5개 감사합니다. 지워주고 여기에 와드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와드 해주고 이쪽에 시야가 너무 부족한데 제가 블리츠 상대로 맵 장악하기가 진짜 힘들어요. 그래서 좀 천천히 가도록 할게요. 여기다 이렇게 와드하고 되게 엄청 사려줘야 돼요. 스웨인이 물렸는데 스웨인이 조냐가 있나요? 스웨인이 조냐가 없네요. 이거는 그래서 스웨인이라서 조금 오래 버티긴 하는데 스웨인한테 우선 랜턴을 주고 랜턴을 타게 합니다. 랜턴을 타게 하고 해주고, 아, 잠깐만요. 자, 바닥이 더러우니까 바닥 청소를 하면서 라이즈한테 선고를 해주고 이거 궁극기 쓰고 잠깐 빠져줍니다. 잠깐 빠지면서 이 쿨이 돌 때 E에 두 명 맞춰주고 천천히 그랩을 라이즈 또 맞춰주면서 라이즈 딜로스만 만들고 저는 잠깐 빠져줬다가 랜턴한테 우리 팀한테 쉴드만 주고 계속 따라가면서 이속을 빨라질 때까지 계속 따라가줍니다. 따라가주면서 라이즈를 예상해서 끌어줍니다. 라이즈를 예상해서 라이즈 예상해서 끌어준 다음에 2로 해주고 저는 잠깐 빠집니다. 잠깐 빠져요. 죽으면 안 되니까 잠깐 빠져주고 여기서 우리 팀이 위험할 수 있으니까 여기서 대기만 해줍니다. 대기만 해주고 아마 11호 같은 거를 한번 끌어주면은 11호 한번 끌은 다음에 11을 때려주면 여기서 대기만 해주는 거예요. 저는 피가 없기 때문에 여기서 대기해주고 바론을 가는 게 좋죠. 바론. 우리 좀 탱이 조금 부족하긴 한데 바론이 앨리스라서 무조건 될 것 같아요. 새로 오신 분들 추천 절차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이거는 무조건 먹었죠. 상대가 캐릭이 없기 때문에. 쓰레쉬 잘해, 개잘해. 팀원들이 칭찬했을 때는 속으로는 하하 잘하는 거 알아? 잘하는 거 알아? 이렇게 속으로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잘하는 거 알지만 에이, 님들이 잘해서 저까지 잘해 보이는 듯. 화이팅. 님들 캐리 감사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끝까지 열심히 하죠. 여기 계실 분이 아니신 것 같은데 <laughs> 속으로 흐느끼면서, 기분은 너무 좋지만 이게 너무 티는 안 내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칭찬 들었는데 기분 안 좋은 사람이 솔직히 어디 있겠어요? 예, 기분이 좋긴 하지만 원래 사람은 늘 자기가 조금씩 관종기가 있기 때문에 제가 관종이란 건 아니고 관심을 받고 싶어 하죠. 페이커도 관종까지는 이렇게 하면 좀 비하한다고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페이커도 관심 받는 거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관심 받는 건 누구나 좋아해요. 칭찬받으면 누구나 좋아하고.
오빠 뭐 먹을래?
너 멋있게. 아, 주희야, 우왕님. 아, 우왕님, LOL게 감사합니다. 내 동생. 아, 해주세요. 우왕님. 우왕님, 우왕님, LOL게 감사합니다.
뭐? 우와.
빨리.
네, 감사합니다.
아, 그렇게 소리 작게 하면 안 되지? 아, 잠깐 기다려봐. 좀만 기다려줘. 우선, 알았어, 알았어.
오빠 다시 나와.
아, LOL게? 아, 감사합니다. 좋아요. 제가 또 춤에 일가견이 있기 때문에 우선 웨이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좋아요. 네, 웨이브 리액션 지렸고요. 아, LOL게 감사합니다. 네, 친동생인데 여동생인데 뭐 먹고 싶냐고 말하길래. 주희야! 나 한 5분에서 10분 뒤에 말해줘도 돼? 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뒤로 빼면서 우선 헤카림부터 끌어주고 궁극기 켜주고 솔라리 켜주고 E 써주고 익나 걸어주고 익나 뒤에다 이렇게 11을 걸어주고 그래쿨 돌면은 뒤에 라이즈를 맞춰야 돼요. 무조건 라이즈를 맞춰야 되는데 이산화탄소를 맞춰버리기! 예, 공기 맞춰주는 것도 아주 좋아요. 예, 뭐 결과적으로 저희가 바론이 있기 때문에 쉽게 이겨서 동생은 방송을 보고 있는 게 아니라 잠깐 내 문 열고 뭐 먹고 싶은 거 있냐고 딱 이렇게 딱, 아, 까비. 우선 게임 끝나가니까 뭐 약간의 홍보를 하자면요. 저는 아침 10시부터 4시까지 강의방송 또는 아니면 토크온에서 약간 미성년자인 척, 미성년자인데 학교 째고 온 거 마냥 학교 아니면 개교기님인 척 하면서 약간 브론즈에서 캐리하는 뭐 그런 컨텐츠를 하고 있는데, 보통은 강의방송 위주로 하니까 강의방송 보실 분들은 그 시간에 많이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